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리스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리스크, 최근에 상승 이후에 삼 일 연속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네, 확실히 어떠한 일정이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걸 보면요, 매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홀딩이 정답인데 어떤 것 때문에 홀딩을 해라 이렇게 편안하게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지 핵심 하나씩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들어보시고 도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요즘 시장 혼란스러우시죠? 그래도 어느 정도의 반등장의 기회가 온 지금 포기할 순 없기 때문에 저는 조금이라도 매매에 도움이 되고자 하는 바람으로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이라는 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 어떤 내역이 나갔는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정확하게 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십 분에 수이코인 천구백육십 원에 이천백구십오 원까지 보자고 십이 퍼센트 보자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수이였냐? 최근에 수이만큼 티브이엘이 증가하고 있었다, 이런 뉴스가 나왔던 종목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티브이엘은 항상 수이의 상승을 만들어줬던 핵심 지표였었죠. 그러니까 어? 너무 좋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볼 수밖에 없었고, 티브이엘 계속 올라가는데 가격적으로도 한번 수급과 함께 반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니까 안 들어갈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뒤 가격적으로 얼마까지 올라가게 되었다? 이천이백사십오 원. 그러면 이천백구십 원 정도를 소개해드렸던 이 오늘의 코인은 무리 없이 달성 완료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고, 수익률로 보게 된다면 십이 퍼센트 정도의 누적 수익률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겠죠. 자, 근데 이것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거예요. 또 하나의 흥행작이 있었죠. 어떤 종목? 일월 이십팔일 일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리스크 천팔백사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고점에서 왔다 갔다 한다라고 하더라도 천구백오십 원 이상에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가격적으로 고점 이천백칠십오 원까지 올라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처음에 목표로 했던 구간을 무리 없이 달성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정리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십이 퍼센트 이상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리스크와 방금 봤던 수익을 합쳐가지고 십이 더하기 십이 해서 누적 이십사 퍼센트가 나오게 되었는데, 지금 시장 힘들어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 이거 한번 참고해 보시게 된다면은 조금이라도 많은 힘을 얻어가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저에게 다음 종목 참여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요. 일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보시고 취향에 맞는지 확인해 본 다음에요. 잘 맞는 것 같다라고 한다면 저와 함께 같이 움직여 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왜 올라갔는지 요것부터 다뤄봅시다. 어떤 것 때문에 올라갔을까요? 심플합니다. 얘는 업데이트 일정을 예고를 해놓은 상황이었어요. 그것도 한 번 하고 끝이 아니고요. 자, 보이십니까? 일단 testnet은 이월 달에 출시를 할 것으로 계획하고 있고요. 그리고 삼월 달에는 토큰 migration은 물론이거니와 on-chain governance, staking, airdrop 같은 이런 세부 사항이 발표가 될 것이다라고 내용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이월 달은 맛보기고 진짜는 삼월에 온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진짜 대박은 요 airdrop이랑 migration이거든요. staking도 정말 좋은 소식이고. 자, 그러면 이걸 통해서 우리는 어떤 걸 생각을 할 수 있을까요? 아, 이렇게 호재가 줄줄이 연이어서 가까운 시일 내에 올 것이기 때문에 빠지고 싶어도 이건 많이 빠질 수가 없는 환경이다. 갑자기 이 계획이 어그러지는 모습이 보여지는 게 아니라면 그냥 이거는 그냥 편안하게 홀딩만 하더라도 결국에 돈 벌게 해준다라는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엄청나게 좋죠. 그러니까 지금 이 오케이엑스나 아니면 바이낸스 같은 데에서도 갑자기 신규로 이렇게 상장하는 이 돈이 될 것 같으니까 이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가격 하락하는 모습이 보여질 때에도 윗꼬리 아랫꼬리 윗꼬리 아랫꼬리 윗꼬리 아랫꼬리 개미털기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진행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서 매도한 사람은 누구다? 개미다. 고래는 여러분들이 던지는 물량을 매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개미처럼 생각하고 움직여야 될까요? 고래처럼 생각하고 움직여야 될까요? 후자가 암만 생각을 하더라도 정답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거 보고 가시면 좋겠어요. 그러면 이런 움직임이 계속되면 일단 홀딩하고 있다가 이월달 testnet 공개가 임박하면 한번 올라가는 거, 그리고 그 다음에 삼월달에 또 조정이 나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해보면 좋은데 성향에 맞춰서 단타를 할 수도 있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리스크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가 됐든지 간에 한 번 정도 여기서 올라가는 그림은 분명히 나올 수밖에 없을 거예요. 다만 제가 이렇게 말은 좀 했지만 어, 이게 쉬워 보이지만 또 직접 하려고 하면은 어려움 느끼시는 분들도 분명히 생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그렇다라고 해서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제가 그리고 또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 직접 도움드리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리스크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말씀드린 전략 작성 끝내놨습니다. 그냥 써놓은 걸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거 보시고 편안하게 리스크 전략을 짜시는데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그렇게 해서 어, 야, 이거 느낌 있네. 엄청 도움 많이 되었다 생각을 하시면 저는 많은 거 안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채널 키우려고 열심히 하잖아요. 열심히 하는 만큼 여러분들도 만족하는 만큼만 구독 눌러주십시오. 그런데 요즘 시장 어렵다 보니까는 나 혼자 아무 생각 없이 종목을 끌고 가기 조금 혼란스럽죠. 그래도 반등장이 어느 정도 보여진 지금 기회 잡아야 하기 때문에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매매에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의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 어떤 내용이 나가게 되었냐면 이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후 여덟 시 십 분에 수이코인 천구백육십 원에 이천백구십오 원까지 십이 퍼센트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왜 하필 수이였냐? 수이는 그동안 티브이엘이 급등하는 모습 때문에 가격도 함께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 순간에도 계속 티브이엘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뉴스로도 꾸준하게 나오게 되었어요. 최근에 전 세계 탑 텐, 십 등을 위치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다니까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좋은 지표들이 보여지는데 이 가격의 상승은 비교적 제한적이었다 보니까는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 그리고 어떻게 되었다? 결과적으로는 이천이백사십 원까지 상승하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아, 걸어만 놨더라도 어, 목표했던 십이 퍼센트 누적 수익 요거 만들어갈 수 있었겠구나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수이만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 전에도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기억을 하실 거예요. 일월 이십팔일 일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구 분에 리스크코인 천팔백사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리스크코인 지금 어떻다? 약간의 왔다 갔다는 있다라고 하더라도 떨어져도 천구백오십 원 부근에서 유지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고점 부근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천백 원 부근까지 올라갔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천팔백사십 원 걸어만 놨었더라도, 그리고 지금 당장 여기에서 정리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아, 얘도 십이 퍼센트는 나왔겠구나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두 종목에서 십이 더하기 십이 누적 이십사가 나오게 된 건데, 여러분 천만 원이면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그럼 이 정도라면 혼자 매매하기 힘들다, 요즘 시장 너무 혼란스럽다 라고 하더라도 충분히 매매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걸 보신 분들이 나도 다음 종목 한번 참여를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서 문의를 주시는데, 방법 말씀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있죠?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인데 여기로 일 이런 식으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을 답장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제가 바로 보내드리는 이거 확인 한번 해보시고 내 취향에 맞는지 분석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괜찮겠다 싶으면 저와 함께 같은 방향을 바라보시면 되는 거고, 대신에 그렇게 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가게 된다면 여기서 부탁드리고 싶은 한 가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